A부터 C는 각각 상중, 하중 하나인데, 자, 그렇다면 이 기본 표를 그리기 위해서는 누가 상이고 누가 중이고 누가 하인지를 알아야겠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C에 속해 있는 자녀 중 끊어 읽기가 중요하겠죠. C에 속해 있는 자녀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6, 18, 30 요걸 말하는 거죠. 부모의 계층이 A인 자녀는 세대 간 하강 이동한 사람이다. 부모의 계층이 A인 그러면 요겁니다. 6, 6을 말하는 건데 A에서 C로 온 것이 뭐라고요? 하강 이동이라는 겁니다. 다음에요. B에서 C로 간 건 뭐냐? 부모의 계층이 B인 자녀는 세대 간 상승 이동이다. 그러니까 B에서 C로 간 건 뭐다? 상승 이동이다. 이거예요. 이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A에서 C로 간 거는 하강 이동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A가 C 계층보다 높다 이거예요. 다음에 B에서 C로 간 거는 상승 이동이라 그랬어요. 따라서 B 계층은 C 계층보다 낮은 겁니다. 다시 말해 C 계층은 B 계층보다 높겠죠. 이것을 순서대로 우리가 배열하면 A, C, B가 됩니다. A, C, B. 따라서 A는 상, C는 B, C는 중, C는 중이고요. 마지막으로 B가 하층이 되겠죠. 그래서 순서대로 우리가 배열하면 A, C, B 이렇게 되겠습니다.